어, 마늘은 어, 꽁지를 자르고요. 편으로 썰어줍니다. 어, 청경채는 머리 부분을 자르고요. 그리고 반으로만 갈라줍니다. 물에 불린 목이버섯은요, 먹기 좋게 찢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 노루궁뎅이 버섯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먹기 좋게 그냥 찢어만 주시면 됩니다. 잘 찢어집니다. 아까 준비한 야채를요, 물에 한번 다 데쳐줍니다. 버섯도 데쳐줍니다. 어, 데친 야채와 노루궁뎅이 버섯을 건져줍니다. 오일 세 큰술 먼저 넣어줍니다. 달궈지면요, 아까 준비한 마늘 먼저 볶습니다. 어, 아까 준비한 페페론치노도 기호에 따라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넣어줍니다. 마늘이 노르스름 볶아지면요, 간장 한 큰술, 그다음에 청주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 어, 아까 준비한 야채를 다 넣어줍니다. 후추 약간 넣어주고요. 굴소스 한 큰술, 치킨파우더 한 큰술 넣어줍니다. 아까 전분하고 물하고 일 대일로 섞은 걸요, 약간 걸쭉하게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큰술 넣어줍니다. 어, 완성된 음식을요, 접시에 담아줍니다.